오늘은 2025년 8월 26일 화요일. 오늘 베트남 카지키라는 태풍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지금 촬영하러 나가려고 했는데 손님이 와가지고 손님이 지금 5분 안에 온대. 그래서 예약을 해가지고 유튜브로 요 근처만 좀 찍겠습니다. 이게 쓰레기가 지금 내려와서 여기 멈춘 거야. 물이 고이니까 여기랑 일로 모이거든요. 오토바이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 오토바이 좀 오늘은 오토바이 올릴게요. 이렇게 해서 저기 나가면은 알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저기를 큰 길에 나가면은 알 수가 있는데 큰 길을 나가지 않으니까 제가 지금 못 나가고 있는 중이죠. 요 안에서는 얼만큼의 태풍이 왔는지 모르겠어. 여기는 뭐 그냥 평화로워요. 사람들 커피 마시고 원래 그 일상생활 똑같아. 그냥 나무가 넘어진 것도 없고 뭐 크게 뭐 변형된 거 없고 그 모양 그대로입니다. 원래는 나가서 카메라 캠코더를 갖고 나서 찍으려고 했는데 지금 손님이 바로 온대요. 제가 베트남 와서 이거 올리는 이유는 베트남 와서 2008년도 이후로 두 번째로 비가 많이 온 날이야. 지금 막 수영도 하고 난리가 아니더라고. 사람들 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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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고. 그래서 오늘 참 신기한 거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 조용하네. 우리 동네는. 어? 조용해요. 이거는 유튜브로 올리겠습니다. 틱톡으로 안 올리고 유튜브로 올릴게요. 이거는 저희 동네 베트남 하노이 미딩 딩톤, 딩톤의 안쪽 바깥쪽 아직 못 나갔어요. 지금 나가려고 비가 지금 좀 살짝 끊겼는데 지금 나가려고 하는 손님이 예약을 걸어놔가지고 지금 다시 들어가야 돼. 그래서 잠깐 잠깐 나왔습니다. 이건 유튜브로 올리려고 이렇게. 야, 근데 태풍이 아니라 공사를 그냥 하네. 어? 이렇게 찍고 있는겨? 찍고 있는겨? 찍고 있는겨? 태풍이 와도 뭐 비가 와도 뭐 할 거 다 하네 여기는. 비가 잠깐 멈춘 거예요. 잠깐 멈추는 순간 오늘 어린이집 현재가 우리 애기가 어린이집 못 갔거든요. 아침에 연락 와서. 근데 그랬는데 그렇습니다. 그랬는데 그렇습니다. 네. 와, 여기 나무 끝내준다. 이게 이름이 그 까오방 싱가포르거든요. 떡갈나무야, 떡갈나무. 떡갈나무 이렇게 크게 잘 이게 이제 딱 여기 뜨거우니까 여기 뜨거운 거예요. 화분이 다 깨졌네. 근데 진짜 이렇게 커지는 거 처음 봤네. 떡갈나무가. 어? 이렇게 떡갈나무 크게 자라는 거 처음 봤어. 내가 옛날 선물 준 것도 두 분도 잘 자랐겠죠? 와, 씨, 멋지네 이것도 완전히. 나도 두 개 나도 두 개씩 기를까? 10년 되면 나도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와, 멋지네. 응? 멋져. 나무가 넘어간 데 없고 그대로 이렇게 원래 상태 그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원래 상태 그대로. 여기는 5 star, 5 star예요. 베트남 딩톤 5 star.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일을 해야 된다는데 뭐 손님이 있어야지. 뭐야 이거 뭐야 이 새 뭐야? 새야? 여러분 뭐야 이거? 새 새끼 새네. 새끼 찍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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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죠? 맞죠 여러분? 여기 밑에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도망갔어? 살려줄게요. 살려줄게요. 안 잡을래요? 현재 때문에 잡으면 좋은데 안 잡을래요? 안 잡을래요? 명월이 인테리어 새로 하는구만. 명월이 인테리어를 다시 또 하는구만. 저 위에를 뜯어내나봐 다. 인테리어 새로 하네 명월. 와, 아, 손님 많다 여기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신기하네. 신기하네. 여러분은 베트남 하노이, 베트남 하노이 미딩 딩톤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는 파이브스타라고 저희 동네예요. 동네. 저는 이 단지 안에 사는 건 아니고 단지 살짝 붙은 바깥에 살아요. 근데 이거를 내 것처럼 쓰고 있지. 실시간이야 여러분. 2025년 8월 26일 화요일. 응? 태풍이 온 그날을 직접적으로 보고 계시는 거예요. 뭐 문제 있구나? 응? 다들 저 뭐가 있나 본데 뭐가 뭘 보는 거야? 닌지 아니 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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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님 뭐야? 그럼 뭐 비를 본대요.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난도 뭐가 있는 줄 알았어. 그랬더니 그냥 그러네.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비가 오나 안 오나 보는 거예요. 아, 이 크림 카페는 손님 많네. 어? 이 카페를 바꾸고 난 다음에 손님 더 많아졌어. 와, 그래도 저기 크림 많으니까 우리는 드림으로 드림 카페로 가겠습니다. 드림 카페가 우리 문 앞에 있는 카페예요. 드림 카페. 꿈은 이루어진다. 드림 카페는 우리 가게 앞에 있는 꿈은 이루어진다 카페예요. 예. 아, 이렇게 꿈은 이루어진다. 안 계시네? 원래 계신데 안 계시네. 사모님은 계신데, 계신다. 저 안에 계신다. 다들 애들이 다들 일을 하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헤어테전 종착역 헤어테전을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안녕 안녕 안녕.